혹시 실제로 카페나 약간 요식업 쪽에 일하시다가 오셨던 손님이 고객님? 환자님?
환자님.
환자분이 계셨을까요?
아, 네. 당연히 많죠. 특히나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뜨거운 물을 다루고 베이커리 이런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화상 환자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옛날에 저희가 카페에서 일하는데 너무 바쁜 매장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온수기 있잖아요. 뜨거운 물이랑 정수물 나오는 거. 이제 거기다가 저희 직원분이 뜨거운 물을 컵에 받아야 되는데 이제 손에다 받아버린 거죠.
어,
거의 93도 정도의 물이었어가지고 이때 당시에 저희가 일단 흐르는 물에 찬물에 씻고 그다음에 얼음팩처럼 해놓고 계속 대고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잘 된 응급처치인가?
네, 일단 물에다가 댄 거는 되게 잘하셨습니다.
네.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쿨링을 시킨다고 하는데, 화상이라는 거는 이게 열 손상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식혀줘가지고 그 열 손상의 진행을 막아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얼음에 대는 건 안 돼요.
왜요?
이미 한번 그 손상을 받은 피부에 너무 차가운 자극이 들어가게 되면 또 이제 냉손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수돗물에 씻는 게 제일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찬물에 몇 분 정도?
오래 할수록 사실 좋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5분 정도 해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흐르는 물이 좋습니다. 얼음물 받아가지고 뭐 복잡한 거 하실 필요 없이 그냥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대고 계시는 게 제일 나아요.